거짓말처럼 이제 메가 히트를.
정말로 그렇게 됐어요.
예.
현석이 형이 웃기 시작했어요. 그때부터 너 뭐 썼냐 해서 제 하드를 다 이제 가져가시듯 이거 좋고 이거 좋고 이거 좋고 다 좋네. 저희가 정말 혼이 너무 많이 나서 저희가 사실 왜 어떻게 잘 됐는지는 대성해 보시면 저희는 실력파였어야 돼요. 진짜로 그냥 저희는 처음에 나왔을 때는 되게 이유 없이 욕을 먹었어요. 아이돌의 정의를 깨트렸다고.
진짜 실력파처럼 일단 보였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리고 실력을 갖췄어야 돼요.
정말.
얘네가 실력마저 없으면. 그런데 다행히 이제 저희가 내세울 수 있는 건 스스로.